부처님 말씀 금강경 27편 법신은 형상이 아니다. 부처님의 진정한 모습은 눈으로 볼 수 있을까요? 오늘은 금강경 제26 법신비상분을 통해 부처님의 참된 법신은 눈에 보이는 모습이나 목소리로 찾을 수 없다는 가르침을 살펴봅니다. 법신비상분 제26 수보리 어의운하 가이삼십이상 관여래부. 수보리야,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? 32상, 거룩한 몸의 32가지 특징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? 수보리언 여시여시 이삼십이상 관여래. 수보리가 아뢰었다. 그렇습니다. 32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습니다. 불언 수보리 약이삼십이상 관여래자 전륜성왕 즉시여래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. 만일 32상으로 여래를 본다면 전륜성왕 세상의 큰 왕도 여래라 하겠느냐? 수보리백 불언 세존 여아해 불소설의 불응 이삼십이상 관여래. 수보리가 다시 아뢰었다. 세존이시여, 부처님의 뜻을 제가 이해하기로는 32상으로 여래를 볼 수는 없습니다. 이시 세존 이설계연. 그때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. 야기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. 만일 모양으로 나를 보거나 음성으로 나를 찾는다면 이는 삿된 길을 걷는 것이니 결코 여래를 볼 수 없느니라. 이 장에서 부처님은 법신, 진리의 몸은 외형적인 모습으로는 볼 수 없다고 하십니다. 만약 누군가가 부처님의 형상이 곧 부처다라고 한다면 전륜성왕 같은 권력자도 똑같이 부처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. 그러나 그것은 참된 깨달음을 오해하는 것이죠. 참된 여래는 색이나 소리로 알 수 없고 진리와 자비, 그리고 공의 가르침 속에서만 드러납니다. 우리의 삶에서도 비슷합니다. 사람을 외모나 말투, 지위로만 판단하면 진짜 그 사람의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작은 행동 속에서 드러납니다. 마찬가지로 진리도 겉으로 드러난 형식보다 그 안에 담긴 본질을 보아야 합니다. 부처님의 법신은 눈에 보이는 형상이 아닙니다. 우리가 일상에서 본질을 꿰뚫어보고 외형 너머의 진리를 바라볼 때 진정한 여래를 만날 수 있습니다.